반찬 없어도 이거 하나 만들어주면 아이들 밥 한 그릇 뚝딱해요. 명란의 고소함과 감칠맛이 끝내주는 명란솥밥 쉽고 간단하게 만들어보세요. 먼저 쌀 두 컵을 씻어 삼십 분 마름 불림 해줄게요. 솥밥에 들어갈 버섯 잘라줄 건데 저는 집에 표고버섯, 느타리버섯, 팽이버섯 있어 다 잘라 넣었어요. 먼저 냄비에 버터 넣어 명란 구워줄게요. 요 명란은 최고급 명란을 칠십일 시간 숙성한 저염 명란이라 감칠맛이 끝내줘요. 노릇하게 구워 접시에 잠시 빼두고 냄비에 오일 두르고 편마늘 볶다가 간장 넣어 버섯도 같이 볶아줄게요. 버섯에 양념이 잘 배면 그때 불려놓은 쌀 넣어 쌀을 코팅하듯이 볶아주다가 물 넣어주고 쭈유 한 큰술 넣고 끓어올라 밥물이 줄어들면 뚜껑 닫고 약불에서 십 분 끓여줄게요. 그동안 솥밥에 넣을 쪽파 송송 썰어줄 건데 많이 넣으면 더 맛있어요. 쪽파 뿌려주고 구운 명란 올려주고 참기름 한 바퀴 뿌려주고 통깨 솔솔 뿌려주면 한 끼 든든하면서도 아이들도 너무 잘 먹는 명란 솥밥.